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선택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리뷰 스케치입니다. 미세한 차이로 승패가 결정되기도 하는 게임에 있어 편안함과 집중력을 높여주는 게이밍 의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인데요. 하지만 게이밍 의자의 종류와 브랜드가 다양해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지 고민 많으셨죠? 이번 영상을 통해 실제 사용 후기와 기능 등을 고려하여 가성비 모델부터 프리미엄 모델까지 리뷰 스케치에서 선정한 현재 가장 인기 많은 최고의 게이밍 의자 추천 BEST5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025년 꼭 사야 하는 최고의 게이밍 의자 추천 BEST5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리뷰 스케치가 선정한 가성비 픽 제품은 빅트랙의 A-01 게이밍 의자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에 정가 대비 61% 할인한 8만원대의 가격으로 로켓 배송이 가능한 이 제품은 쿠팡의 2024년 게이밍 의자 부문 Best Selling Awards를 수상한 빅트랙 A-01 게이밍 의자입니다. 게이밍 감성을 담은 racing bucket chair 디자인으로 몸을 감싸주는 듯한 안정적인 편안함을 선사해주고 4가지 컬러와 화이트 컬러를 믹스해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데요. 품질에 대한 자신감으로 2년간의 무상보증 AS가 가능한 이 제품은 인체공학적인 설계를 통해 오랜 시간 게임을 하더라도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편안함을 제공하고 부드러운 촉감과 내구성을 가진 고품질의 PVC 가죽은 오염에 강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폭신하고 안정적인 PU폼 시트로 편안한 쿠션감을 느낄 수 있고 게이밍 의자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가스 스프링과 오벌 베이스를 채택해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최대 120도의 reclining과 듀얼 기능의 사용자 맞춤 각도 조절이 가능해 언제나 안정적이고 편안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고 헤드 쿠션과 허리 쿠션도 함께 제공되어 원하는 자세로 편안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게이밍 감성에 딱 맞는 디자인에 편안하고 쿠션감이 좋아 장시간 게임을 하더라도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는다는 반응이 많고 10만원이 안되는 가격으로 이 정도 퀄리티의 게이밍 의자를 구입할 수 있어 정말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많았습니다. 8만원대의 가격으로 가성비 최고의 게이밍 의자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빅트랙의 A-01 게이밍 의자였습니다. 리뷰 스케치가 선정한 베스트 픽 첫 번째 제품은 에이픽스 GC201FR 발받침 게이밍 의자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에 정가 대비 29% 할인한 14만원대의 가격으로 로켓 배송이 가능한 이 제품은 최고의 게이밍 퍼포먼스를 실현해주는 에이픽스 발받침 게이밍 의자입니다. 두상과 넥라인, 요추 밸런스를 고려한 인체공학적 설계와 어깨를 감싸는 버킷 시트 디자인으로 내 몸에 딱 맞는 편안함을 선사해 주는데요. 게임을 즐길 때는 물론 업무용이나 학생들의 학습용 등 어느 공간에서도 조화롭게 어우러지고 카본 패턴과 블랙타곤 가죽을 적용해 내구성과 공기순환력을 높여 쾌적합니다. 그리고 인체 움직임을 고려한 최적의 각도로 틸팅되어 안정적으로 허리를 지지해주고 개인의 체형을 고려하여 armrest의 높이 조절이 가능해 사용자에 맞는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게이밍 의자의 핵심 부품인 클래스 4 가스 스프링을 장착하여 최대 하중 150kg까지 견디는 높은 내구성을 자랑하고 고밀도 고탄성 폼을 사용해 더욱 안정적으로 내 몸을 감싸줘 게임의 집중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특히 오랜 시간 게임을 하다 휴식을 취하고 싶을 때에는 180도까지 각도 조절이 가능한 등받이를 완전히 젖힌 상태로 발받침대를 빼내 그 자리에 누우면 완벽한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게이밍 감성이 가득한 세련된 디자인으로 스포츠카의 시트에 앉은 듯한 느낌이 들어 만족스럽다는 반응이 많고, 고밀도의 스펀지 쿠션이 엉덩이와 등을 잘 받쳐주어 장시간 앉아 있어도 큰 불편 없이 잘 사용하고 있다는 후기가 많았습니다. 14만원대의 가격으로 편안함과 기능성, 디자인 3박자를 모두 갖춘 가성비 게이밍 의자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에이픽스 GC201FR 발받침 게이밍 의자였습니다. 두 번째 베스트 픽은 제닉스 아레나 타입 1 게이밍 의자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에 정가 대비 14% 할인한 18만원대 가격의 이 제품은 국내 게이밍 체어 시장을 선도하는 제닉스에서 출시한 아레나 타입 1 게이밍 의자입니다. 게이밍 감성이 묻어나는 세련된 레이싱 디자인과 레이싱 버킷 체어의 인체공학적 설계로 극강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데요. 직업적 특성상 오랫동안 의자에 앉아 있어야 하는 유튜버나 BJ 게이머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으며 꾸준한 인기를 모으고 있는 베스트셀링 제품입니다. 의자의 재질은 카본 패턴과 합성 가죽을 적용하여 세련된 표면 질감과 깔끔한 마감 처리로 내구성을 높였고, 목 쿠션과 허리 쿠션을 기본으로 제공해 앉는 자세를 더욱 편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의자의 심장이라 할 수 있는 클래스 4 가스 스프링을 장착하여 보다 견고한 내구성으로 안전성을 보장하고, 고품질의 오발 메탈 다리를 채택해 최대 150kg의 하중을 견디는 견고함을 자랑합니다. 또한 강력한 180도 틸팅 고정을 지원해 등받이 시트의 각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고, 의자의 높낮이뿐만 아니라 팔걸이의 높낮이도 조절할 수 있어 나에게 꼭 맞는 최적의 자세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퀄리티가 좋고 게임 할 맛이 난다며 만족스럽다는 반응이 많고, 오랫동안 게임을 하거나 컴퓨터를 사용하더라도 불편함이 없으며 휴식을 취할 때도 정말 좋다는 후기가 많이 보입니다. 18만원대의 가격으로 튼튼한 내구성과 함께 쿠션감이 좋은 게이밍 의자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닉스 아레나 타입 1 게이밍 의자였습니다. 리뷰 스케치가 선정한 첫 번째 프리미엄 픽은 별빛의자의 메쉬체어 M100 게이밍 의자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에 정가 대비 33% 할인한 28만원대 가격의 이 제품은 대한민국 최초로 국산 게이밍형 중역 의자를 만들어낸 별빛의자의 메쉬체어 M100 게이밍 의자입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라도 더 꼼꼼하게 신경 쓴 쿨링 메쉬의 디테일로 누구든 편안한 착석감을 만끽할 수 있는데요. 내 몸을 감싸는 포근한 쿨링 메쉬는 3개의 헤드레스트 쿠션과 4개의 요추 쿠션으로 뛰어난 통기성을 보여주며 언제나 쾌적함을 느낄 수 있고, 고급 자동차 시트에 사용되는 최고급 라텍스를 사용해 무중력에 가까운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그리고 인체공학 디자인의 부드러운 곡선 선형으로 제작해 목과 허리를 자연스럽게 바로 잡아주고 원터치 레버로 135도까지 뒤로 젖힐 수 있어 휴식이 필요할 때 언제나 최상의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최대 200kg의 하중까지 견딜 수 있는 프리미엄 중심봉을 채택해 안정감과 내구성을 높였고, 재단부터 조립까지 모든 공정을 100% 수작업으로 제작해 더욱 신뢰할 수 있는 것은 별빛 의자를 선택하는 이유입니다. 이 제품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오래 앉아있어도 허리를 제대로 받쳐주어 편안함의 차원이 다르다는 반응이 많고, 메쉬 재질의 부드럽고 푹신한 쿠션이 전체적으로 내 몸을 감싸줘 좋다는 후기가 많았습니다. 28만원대의 가격으로 국내산에 믿을 수 있는 프리미엄 중역 게이밍 의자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별빛의자의 메쉬체어 M100 게이밍 의자였습니다.
두 번째 프리미엄 픽은 클라우드백 마이사이즈 체어 M900MQ 게이밍 의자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에 정가 대비 20% 할인한 33만원대 가격의 이 제품은 사이즈와 방석 높이 등 27가지의 조합 선택이 가능해 나에게 딱 맞는 의자를 만들어주는 클라우드백 마이사이즈 체어 M900MQ 게이밍 의자입니다. 사람마다 다른 체형을 고려해 누구나 편하게 앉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무려 27가지 조합의 사이즈로 선택할 수 있는데요. 본인의 체형에 맞지 않는 의자를 오랫동안 사용하게 되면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지만 사이즈를 맞춰 주문 제작을 하니 최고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푹신한 헤드 쿠션과 윙 쿠션은 체형에 따라 몸을 포근하게 감싸주며 클라우드백이라는 이름 그대로 구름에 기댄 듯한 편안함을 제공해주고, 넓고 탄성 있는 쿠션이 적용된 팔패드는 장시간 컴퓨터를 사용해도 팔을 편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높은 쿠션감과 탄력 있는 보건력과 함께 생활 방수까지 더해진 플러스 메쉬 원단을 사용해 통풍과 항균성, 쿠션감을 높였고, 강력해진 클래스4의 중심봉을 채택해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아이언 이중 락킹으로 135도까지 조절할 수 있는 4단계의 릴렉스 포지션을 선택할 수 있고, 자유롭게 각도를 설정할 수 있는 와이드형 디자인의 스틸 다리로 하중의 균형을 완벽하게 잡아줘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이 제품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가성비 의자에 비해 가격은 비싸지만 써보면 진정한 가성비 제품이라며 지금까지 써본 의자 중에 가장 편하다는 후기가 많고, 쿠션의 푹신함이 차원이 달라 오랜 시간 앉아있더라도 몸에 무리가 가지 않아 만족스럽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33만원대의 가격으로 내 몸에 딱 맞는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프리미엄 의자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클라우드백 마이사이즈 체어 M900MQ 게이밍 의자였습니다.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셨나요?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여러 제품들을 비교해보신 후에 제품을 구매하셔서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뷰 스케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